전남 최대 규모 비즈니스 호텔이 목포에 들어섭니다. 개인 분양 방식으로 운영될 예정인데 오백 개가 넘는 객실을 채울 수 있는 경쟁력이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. 박영훈 기자입니다.
좁은 골목길이 구불구불 이어지는 목포 시화골목. 영화와 드라마의 배경이 되면서 찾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동네가 너무 한적하고 조용하고 또 그림도 너무 예쁘고요. 너무 좋아서 사진 많이 찍었어요.
천만 명을 예고할 만큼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 목포에 전남 최대 규모의 호텔이 들어섭니다. 옛 목포 남일극장터에서 첫 삽을 뜬 이 호텔은 컨벤션 센터와 풀장 등 각종 편의시설에 객실 오백십삼 개를 갖춘 지하 이 층, 지상 십구 층 규모입니다. 공사비만 구백억 원. 지난 이천십일 년 이후 대전과 청주, 광양의 네 개 호텔의 문을 연 업체는 개인 투자를 받는 분양형 방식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향후에 십 년, 이십 년 이상 그 전남 서부권의 목포가 관광의 거점 도시로 자리 잡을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
이 호텔의 영업 시작은 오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. 분양부터 시작해 지역 내 다른 숙박업소들과 비교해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.